당연히 아, 또 터졌겠다. 첫 캐스팅에 그랬거든요. 그래갖고 터졌겠거니 생각하고 계속 그래도 나름 챔질을 해봤는데 갑자기 쑥 하면서 뭐 딸려오더라고요. 갖고 저는 <laughs> 쓰레기가 아니고 진짜 거짓말하고 문어인 줄 알았어요. Oh yeah, 첫 캐스팅에 문어 생각했는데 웬걸 웬걸, 우후, 저 금방 쑥 쑥 잡아 끄는 거. 우후, 예, 갑오징어 일수했습니다. 이야, 끝내주네요. 세상에. 유후, 보이시나요? 제가 했습니다. 일수. 아주 시작이 참 좋네요. 야, 이 저 개놈 새끼. 아이짜. 그래, 너무 좋아요. 왜냐, 훅 땡겨갔거든요. 오, 쉣. 오, 쉣. 야, 이 저, 아하. 아하, 아주 좋습니다. 첫 캐스팅이 나오네요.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이야, 용왕님 감사드립니다. 금방 쭉, 아, 씨알이 크지는 않은데 금방 쭉 가져가는 입질 보이시나요? 여러분? 야, 아주 좋네요. 하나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들어가자. 쭉 가져가는 입질 아주 좋았어. 너 마음에 들었어. 자, 개시를 해서 물에 담궈 놓자. 그래, 담궈 놓자. 담궈 놓지. 알았어, 알았어. 마음껏 싸, 거기서. 알았지? 마음껏 싸잉. 응, 아주 좋았어. 너무 좋아. 야, 근데 먹물을 다 쏴버리냐. 아주 좋아요. 와, 첫 캐스팅에 미쳤다. <laughs> 저 진짜 생각 못했거든요. 뻥 안 까고. 근데 와, 쑥 가져가는 입질 너무 좋은데요. 여기 한 중간 정도 와가지고 이렇게 살살 끌고 오는데 뭔가 갑자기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어서 챔질했는데 아씨, 아, 좋아요. 녹화 잘 되고 있지? 아주 좋아요. 훌륭했어요. 금방 쭉쭉 당기는 입질. 한번.